자, 다시 지리산 천왕봉, 아, 천왕봉에서 제석봉을 구름 넘어가는 거, 제석봉에 구름 넘어가는 거, 이걸 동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자, 나와줄까요? 아까 멋있는 풍경을 하나 찍었어요. 역시 기다려야 된다. <laughs> 아하. 저 해가 넘어가려면 아직 멀었는데, 어? 이게 언제까지 있어야 되나? <laughs> 새 소리만 들리네. 새 소리만 들려. 아, 어, 또, 그렇지, 또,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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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얘가 넘어가면 되겠는데. 이 많은 구름이 넘어갔는데 다 어디로 간 거야? 저 안에 차곡차곡 쌓이고 있나? <laughs> 어? 어디로 가야 있지, 얘들이? 자, 또 나옵니다. 그래. 자, 구름이 넘어가고 베일이 살짝 그칩니다. 자, 그치려고 해요. 자연의 아름다움. 자, 저기부터 이제 그치기 시작합니다. 자, 저기 멀리 그치고, 어허. 자, 넘어갑니다. 중간에 끊어줘야지. 아, <laughs> 계속 따라오면 어떡해. 아, 아, 아이고. 중간에 한번 끊어줘야지, 그러지. <laughs> 어? 안 끊어주는 거야? 그냥 계속, <laughs> 계속 오는 거야? 한번 끊어주세요. 어? 그래야 보이지. 자, 저기, 여기가 저, 뭐야, 구름 길이네. 구름 다니는 길이구나. 폭 꺼졌다고.
어허, 많이 들어오는데. 어허. 그래, 좀 기다려보자. 어? 어? 가능성 있다. 어? 가능성 있다. 야, 보자 보자. 넘어가지. 이 구름이 말이야, 참. <laughs> 구름 마음이지. 구름 네 마음이다. 그래. 아, 참. 그래, 그래. 이게, 이게 보고 있으면 멍 때리, 멍 때리기 좋습니다. 그냥 멍 때리고 있네. 예? <laughs> 구름의 속도가 빨라지고, 구름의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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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Thank you다. 그래, 고맙다. 아이고, 야, 어떻게 보여주냐? 야, 어떻게 보여주니? 어, 야, 이런 멋진 풍경을, 이야, 하하. 감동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이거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 그래서 내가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같이 볼게요. 야, 와, 야, 봐봐. 이거, 이런 풍경이 어딨나, 이런 풍경이. 야, 야, 하하하하. 지리산 천왕봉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그리고 요 장마철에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멋집니다. 아하, 야, 너무 멋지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이런 멋진 풍경을 보여줘서 감사합니다. 야, 아하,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아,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여기 반대쪽에서 또 차고 올라와요. 어허. 야, 멋지다. 정말 멋지다. 야, 뭐 살아있네, 얘들이. 생동감이 넘치네. 어? 뭐가 살아있는 것 같아. 역동적이고. 어? 야, 힐링하고 있습니다. 힐링. 예? 이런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다니. 구름이 어떻게 넘어가는지를 이게 참 그래. 어허. 넘어가서 저 넘어가서 어떻게 쌓이나? <laughs> 아, 이거 멋있다. 아, 이거 멋있다. 야, 하하. 그래. 야, 장관이다. 뭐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야, 이걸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그냥 멋지다? 아름답다? 끝내준다? 어, 환장하네, 그냥. <laughs> 뭐라, 뭐, 뭐라 그러지, 이걸? 여기, 여기도, 여기도 끝내주고. 아이고야. 어? 여기도 끝내주고. 여기도 끝내주고. 아, 너무 욕심내면 안 돼. 요 정도 봤으면 돼. 요 정도 봐도 잘 많이 본 거야, 그냥. 어? 이걸 어떻게 참, 아, 저 구름이. 아, 우리 강아지 이름이 구름인데. <laughs> 저, 저렇게 하얗다고 구름이. 우리 딸내미가 지어준 이름이 구름인데, 구름이 끝내준다. 아하. 아, 저기, 저기도, 저기도, 저기는 뭐, 야, 여기도 뭐가 멋지게 그냥 풍경이 만들어지네. 어? 여기, 여기.
계속 넘어가요, 구름이. 아, <laughs> 이거, 이것을, 이것을 참 가을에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소쩍새가 울었다 그러잖아. 나는 지리산 이 풍경을 보기 위해서 내가 천구백십오 미터를 올라옵니다. 이 무거운 카메라 들고. 아, 참. 하, 너무 멋있다. 아, 저기는 완전 뭐, 뭐야? 무슨, 뭐 새로운 세상이네. 새로운 세상이야. 어? 와. 어, 허허. 아, 너무 멋지게 감상 잘했습니다. 지리산 천왕봉 감사합니다. Thank you.